최근에 2025년 6.27 대출 규제로 막혔던 1+1 분양 조합원의 이주비 대출이 완화되는 금융위원회의 발표가 있었다는 뉴스 기사가 있었습니다. 또한 조합원의 국민신문고 공식 민원 회신에서 특정 조건을 충족하면 2주택자도 이주비 대출이 가능하다는 유권 해석을 내놓았습니다. 이주비에도 6.27 대출 규제가 적용됨으로써 조합원 입장에서는 기존 집을 비우기 위한 이주비가 없는 경우 조합은 분양 신청과 이주 절차에 큰 차질을 겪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요. 이에 따라 금융위원회는 실질적인 유권 해석과 의견을 내놓았습니다. 핵심은 바로 준공 후 기존 주택처분 약정서 제출 시 이주비 허용입니다. 수도권 및 규제지역 주택담보대출 한도가 최대 6억 원으로 제한되고 다주택자의 주택담보대출은 원천 봉쇄된다고 정부 정책이 발표되었었습니다. 재개발 재건축 사업장의 경우 6월 27일까지 관리처분 인가를 받지 않은 곳은 이주비 대출 한도 6억 원 제한이 적용됩니다. 다주택자는 이주비 대출이 아예 금지된다고 정부는 발표하였습니다. 주택담보대출 한도가 6억 원으로 제한되고 다주택에서 주택담보대출이 금지되며 이주비 대출에도 동일한 규제가 적용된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는데, 특히 관리처분 인가 전 사업장이 영향을 크게 받는다는 것이 주목될 만합니다. 하나의 주택이지만 대출 시에는 2주택으로 취급되는 1+1 입주권이 나올 것을 예상한 조합원들은 이주비 대출을 전혀 받지 못하는 상황으로 내몰리고 정비사업장의 분위기는 그야말로 완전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이주비 대출이 원활히 되지 않으면 정비사업에서 이주와 철거가 진행이 원활하게 되지 않아 사업 자체가 속도가 붙지 않습니다. 서울 용산구 한남 2구역은 지난 7월 25일 관리처분 계획 인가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6월 27일까지 관리처분 인가가 나지 않았던 탓에 6.27 대출 규제를 적용받게 되었습니다. 한남 2구역은 대출 규제 발표일 전 관리처분 계획 인가를 신청한 곳으로 관리처분 인가를 신청한 단지에 대해서는 종전 규정을 적용해달라는 민원을 제기하며 이주비 대출에 직격탄을 받는 게 부당함을 호소해왔습니다. 강남구 개포주공 5단지와 6, 7단지, 동작구 노량진 1구역과 3구역 등도 관리처분 인가를 앞두고 있습니다. 정비업계에서는 이주비 관련 대출이 확정돼야 이주 개시일이 정해지는데 이번 규제로 인한 혼선에 사업 지연이 불가피한 곳들이 나올 수 있다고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이주비 대출 규제 등 국민청원과 정비사업 현장에 혼란이 가중되고 있고 노량진 1구역의 경우 1+1 분양 신청 조합원이 많아 이주비 대출 규제로 인해 직접적인 영향을 받고 있다는 현장도 파악됩니다. 서울시에 따르면 올해 3월 기준 관리처분 인가를 앞둔 정비사업장은 약 53곳에 이를 만큼 많습니다. 다음은 재개발 조합원의 국민신문고 민원에 대한 금융위원회의 공식 답변입니다. 기존 1주택 보유 차주가 재건축 재개발로 인한 신규 주택 소유권 이전 등기일로부터 6개월 이내에 기존 주택을 처분하고 신규 주택에 전입하는 것을 조건으로 이주비 대출이 가능하다고 답변하였습니다.
6.27 주택대출 규제 발표 이후 다주택자는 이주비 대출을 받을 수 없다는 인식 탓에 서울 곳곳의 정비사업장이 충격에 휩싸였었습니다. 1주택자가 주담대를 받을 경우 6개월 안에 기존 주택을 처분해야 하고 6개월 내에 전입 의무도 지켜야 한다고 하였고, 이 같은 규제는 일반 주담대는 물론 이주비 대출, 잔금 대출, 법원 경매에서 활용되는 경락, 자금 대출 등에 모두 적용된다고 발표했습니다. 다만 이주비 대출의 경우 6월 27일 이전 관리처분 인가를 받은 재건축 재개발 단지는 종전 규정이 적용된다고 하였는데요. 이를 두고 정비사업장에서는 6월 27일 이후 관리처분 인가를 받은 재개발 재건축 단지를 보유한 2주택자의 경우 당장 주택을 매도하지 않으면 재개발 재건축 사업장에서 이주비 대출을 한 푼도 받을 수 없다고 해석하고 난감해왔습니다. 그러나 이번 금융위 답변으로 2주택자라도 신규 주택의 소유권 이전 등기일로부터 6개월 내 기존 주택을 처분하면 이주비 대출을 받을 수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소유권 이전 등기는 미등기 상태의 신축 아파트가 최초로 하는 등기입니다. 재건축 재개발 사업이 완료돼 신축 아파트가 등기를 마친 후 6개월 내에만 기존 주택을 매도하면 되는 것으로 주택 처분 기간이 훨씬 넉넉해졌습니다. 다만 기존 주택을 담보로 한 이주비 대출에도 6억 원 한도 제한은 여전히 적용됩니다. 한 채 처분 조건부 이주비 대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관리처분 이전 단계의 사업장의 경우에도 1+1 분양을 신청하게 된다면 한 채 처분 조건부로 6억 원까지 이주비 대출이 가능할 전망입니다. 1+1 분양을 신청한 조합원이 주택 한 채를 처분하는 약정서를 쓰면 1주택자가 처분 조건부로 신규 주택을 취급하는 것과 같은 경우로 해석할 수 있다며 관리처분 혹은 이전 단계의 사업장의 경우 1+1 분양을 신청해도 한 채 처분 조건부로 6억까지 이주비 대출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1+1 분양 조합원은 준공 후 3년이 지난 뒤 주택을 매도하는 조건으로 이주비 대출을 받을 수 있게 될 전망입니다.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상 1+1 분양권의 경우 이전 고시일 다음 날부터 3년간 전매 제한 금지 규정이 있는 것을 근거로 이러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한 채만 남기겠다는 약정이 핵심입니다. 2주택자의 경우에는 기존의 주택과 신규 주택으로 변화될 재개발 재건축 주택 2주택을 소유한 경우에는 신규 주택의 이전 고시일 이후 6개월 이내에 기존 주택을 처분할 것을 약정하면 이주비 대출이 나올 수 있습니다. 1+1의 경우에 금융위원회에 의하면은 1+1 분양 조합원이 준공 후 한 채만 보유하겠다는 약정서를 제출하면 실질적 1주택자로 간주해서 이주비 대출을 허용할 수 있다는 입장입니다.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아직 지침이 100% 확정되지는 않았습니다. 재개발 재건축은 제도의 변화에 민감합니다. 이번 1+1 입주권의 이주비 허용은 시장에 숨통을 틔우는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노량진, 용산, 흑석 등 1+1 물량이 많은 지역이 중개 실무자나 투자자라면 꼭 주목해야 할 변화입니다.
8월 내지 9월에 금융위원회 공식 보도 발표가 있고 금융감독원이 시중은행의 실무지침을 배포하고 조합이나 시공사에서 약정서 양식을 통일적으로 안내하며 이후 은행 창구에서 실제 약정서를 확인하고 대출 승인이 나가려면 빨라도 9월 내지는 10월부터가 이주비 대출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책이 100% 확정된 건 아닙니다. 그러하니 확정적 정부의 발표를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